안녕하세요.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아침에는 많이 추운데 이제 낮이 되니까 좀 따뜻해집니다. 지금 시각은 1시인데요. 이제 식사 좀 하고 양치 좀 하고 옥상으로 좀 올라왔습니다. 옥상에서 제가 10일 전에 전라남도 나주에서 매입한 그랜드 스타렉스 오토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잠깐만요. 차돌이 김영수 생각은 650만원 잡아봤습니다. 650만원. 이것은 제가 생각해서는 아주 낮은 저가라고 판단됩니다. 왜 650이냐면요, 제가 매입한 금액이 520만원이에요. <laughs> 그래서 520만원인데 이 차가 현장에서 운행되었던지라서 상당히 외관이랑 내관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돈 좀 한 50만원 넘게 발랐습니다. <laughs> 그래서 원가는 한 580만원 되는데 그래도 저도 벌어야 되지 않습니까? 650만원에 판매하고자 하는 그랜드 스타렉스 11인승 차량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물을 봤습니다. 다른 매물도 보고 이리저리 비교하고 이리저리 비교하고 그래가지고 650만원이란 가격이 나왔어요. 따뜻한 옥상이 있습니다. 이 차 밑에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 좀 관리비가 좀 세집니다. <laughs> 한 5만원 더 비싸져요. 그래서 소비자 고객님께 부담을 덜 드리려고 제가 5만원은 제가 커버하겠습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11인승입니다. CVX 럭셔리, 가장 저렴한 그랜드 스타렉스 11인승 같습니다. 왜냐고요? 또 특이사항이 오토 미션, 수동 미션이 아니라 오토 미션입니다. 그리고 배출가스 등급은 2008년식 1월로서 4등급 차량으로서 운행에 제한이 없습니다. 이제 코로나가 풀리고 모든 우리 백성들, 우리 시민들이 모일 수 있으므로 이 차 타시고 가을 여행 좋은데 한번 다녀오십시오. 11인승입니다. 낚시도 되고 캠핑도 되고 온가족 모시고 놀러도 다녀오십시오. 차돌이 김영수가 깔끔하게 세차도 해놓고 돈 좀 드렸습니다. 오, 짜잔! 뒤에서 보는 11인승 자체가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분, 두 분, 셋, 넷, 다섯 분, 여섯, 일곱, 여덟 분. 이까지 8분 타시고 여기 세 분 타십니다. 좀 체격이 크신 분들은 무리가 있겠지만 <laughs> 잠깐의 11인승 모두 옹기종기 모여 타는 것은 소중한 추억이 될 듯 싶습니다. 이쪽 저쪽 다 비교해 보시고 차돌이가 판매하는 그랜드 스타렉스 11인승 650만원, 저로서는 최저가에 도전을 합니다. 제가 매입해온 금액이 있기 때문에 그 가격에 맞춰서 설정합니다. 매입 금액 530만원 매입했고 투자비용 50만원, 총 투자비 580, 판매가 650, 이 정도면 됐습니다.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오토미션입니다. 요즘 수동 미션 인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토미션이라서 매입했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나주에서 제가 고생하고 갖고 왔습니다. 하나하나 제가 이게 냉각수온 게이지가 올라가면은 꼼수가 있는데 꼼수 없이 합니다. Key on. 냉각수온 빵도입니다. 빵도. 부릉. 어떻습니까? 아주 경쾌하게 한 번에 시동이 걸리죠? 열선 시트가 좌우 있고요. 에어컨 있고 오토미션, 리어 컨트롤 에어컨도 있습니다. 블랙박스 있고요. 현 주행거리 19만 9,134km. 만약에 이건 20만 킬로 미만은 성능 보험이 됩니다. 그래서 가져가시고 엔진 미션에 관해서 한 달 2,000km 내에 고장이 나면 이 차 보험회사에서 다 보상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안심하게 <laughs> 사셔도 됩니다. 뒤에서 바라보는 11인승 그랜드 스타렉스 이 차 가지시고 많은 분 모시고 일도 가시고 여행도 다녀오시고 가족 간의 친목을, 그리고 가족 간이나 우리 이웃들과 직장 동료들 사이에 친목을 다져보시길 바랍니다. 부족한 김영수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고요. <laughs> 셀카의 달인입니다. 셀카. 예, 저는 촬영해주는 사람 뭐 그런 게 없어요. 그런 분이 없어요. 그래서 늘 소박하고 진정성 있게 움직이고 생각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한 번 더 마지막 화면. 짜잔. 네, 이건 날 말고. 그랜드 스타렉스 11인승 CVX 럭셔리 오토미션 650만원 설정이 있습니다. 이거 늦게 연락하면 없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